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능시험이 끝났습니다. 이번 수능은 의대 증원으로 소위 N수생이 생기는 바람에 변수가 많았던 만큼 수험생은 물론이고 학부모들까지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숨도 제대로 못 쉬는 하루였을 것 같아요.
긴장과 응원, 안도의 한숨이 공존했던 이번 수능 현장을 박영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 긴장한 표정의 수험생들이 하나둘 시험장 안으로 향합니다. 시험장으로 들어선 수험생들은 긴장하면서도 시험을 잘 치르겠다는 마음을 다시 한번 굳게 다집니다.
되게 떨립니다.
네, 긴장은 되는데 오늘 하루만 치면 이제 끝날 거란 생각에 설레네요.
저는 삼 등급을 맞는 게 목표라 가지고요. <laughs> 삼 등급 꼭 한번 맛, 맛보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번.
네, 성적 잘 받아서 부모님께 꼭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막 떨리진 않는데 그래도 잘 칠 것 같아가지고 잘 치고 오겠습니다.
학부모들은 자녀가 무사히 시험을 치를 수 있길 바라며 자녀가 시험장에 들어가고 나서도 쉽게 자리를 떠나지 못합니다.
지금 제일 고비인데 그래도 뭐 큰 사고 없이 지금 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어, 화이팅!
김두겸 시장도 아침 일찍 시험장을 찾아 시험장으로 들어가는 수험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아마 대박 날 것으로 기대하고요. 울산시는 여러분들을 늘 응원합니다. 그리고 어, 위대한 울산을 위해서 우리 학생 여러분 멋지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창수 교육감 역시 시험장을 방문해 시험장 앞에서 수험생 한 명 한 명에게 응원의 말을 전했습니다.
자기 실력을 충분히 발휘했을 걸로 생각합니다. 어, 수능 이후에도 우리 교육청에서는 우리 학생들이 어, 자기 개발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많이 개설해서 함께 그걸 배우고 어, 사회생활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실 시간인 여덟 시 십 분이 지나자 교문이 닫히고 본격적인 시험 일정이 시작됩니다. 올해 수능에 응시한 울산 지역 수험생은 지난해보다 오백여 명 늘어난 만 육백삼십팔 명. 일 교시 기준 울산 지역 결시율은 전국 평균보단 낮은 칠 점 구육 퍼센트로 응시자 중 구천육백여 명이 시험을 치렀습니다. 시험이 모두 끝난 뒤 긴 하루를 보낸 수험생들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표정으로 시험장을 빠져나옵니다.
수능 끝나고 드라마도 보고 싶고 잠도 많이 자고 싶어요.
내년 의대 증원과 무전공 전형 확대 영향으로 N수생이 대거 유입되면서 변별력을 위해 시험 난이도가 높아질 걸로 예상됐지만 지난해보단 쉬운 편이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전 작년에도 봤어서 작년보다는 좀 쉬웠던 것 같은데 국어에서 시간 분배하는 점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수능 이틀 후인 십육 일부터는 논술과 면접 등 대학별 수시 모집 전형이 진행됩니다. 이번 수능 성적표는 다음 달 육 일에 통지되고 다음 달 삼십일 일부터는 정시 모집이 시작됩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